이 흰색이 flexible이에요. 이 flexible이고 예를 들면은 저희 시험 때는 이 흰색인데, 예를 들면은 뭐 카페나 동영상 보면은 검정색으로 된 데 있어요. 근데 왜냐면은 이 시험장에는 흰색 난연성인데 이게 좀 비싸, 조금 더 비싸요. 그래서 이제 검정색 쓰는 학교나 이런 데가 있어요. 거기 혹시 지난번에 갔던 데 있잖아요. 그때도 예. 아, 거기 하얀 거 쓰셨네. 근데 검은색 쓰는 데도 있어요. 근데 저희 학원은 이 흰색 시험에 나오는 거 쓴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어오오오. 저희 학 좋다는 거. 네, 저희는 학원에 쓰는 거는 다 시험장 재료예요. 케이블도 시험장 재료, 이것도 시험장 재료. 그래서 혹시 학교 가시면 좀 홍보 좀 많이 해주세요. 뭐. 그리고 한 가지 명심하실 게 이게 가장 쉽거든요. 무조건 이거 먼저 하셔야 돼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근데 이제 해보시면 알아요. 이걸 안 하고 가장 어려운 거 PE관부터 하시는 분 있어요. 그런 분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면은 시험장 가시면 뭔가 배관이 모양이 이상하다 하더라도 벽에 배관이 많이 달려 있어야 심리적으로 이게 안정되는데, 배관이 많이 있어야 편한데 PE가 가장 어렵단 말이에요. 이거 그냥 하나 붙들고 있으면은 그때부터 페이스가 말리기 때문에 무조건 쉬운 거부터. 시험장은 이렇게 통으로 하나 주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플렉시블 전선관을 정상적으로 했을 때 10m가 필요하다. 그러면 실제 시험은 120% 지급이에요. 약간 여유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통으로 들고 가면 불편하기 때문에 꼽아서 잘라서 잘라서 쓸 거거든요. 해볼게요. 여기 작업하실 때는 커넥터가 있기 때문에 커넥터 있는 쪽에 출발은 편한데, 지금 커넥터가 양쪽 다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꼽게 되면은 얘가 밑으로 처지기 때문에 가급적이 위에서 꼽아서 내려가는 게 편해요. 여기서 얘를 꼽을 건데 얘를 살짝만 꼽아도 안 빠지거든요. 근데 최대한 밀어서 이 안에 틈, 갭이 있으면 안 돼요. 갭이 생기면은 나중에 선 입선할 때 여기 걸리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밀어서 틈이 없게. 이 상태에서 길이는 대략 이 정도 약간 여유 있게 자르셔도 돼요. 커터기로 자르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최대한 밀착시킨 다음에 쭉 길이 재서 약간 여유 있게 자르셔도 돼요. 이 상태에서 이 부분은 이제 제가 정석으로 보여드리고, 휘어 있는데 얘를 그냥 써도 되는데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이 휘어진 게 이 벽 쪽으로 붙으면 훨씬 예쁘거든요. 이렇게 놓고 새들을 끼실 건데 그냥 끼면 흘러내리기 때문에 끼기 전에 얘를 살짝 오므리세요. 오므린 다음에 얘를 껴주시고 피스로 고정하실 거예요. 이게 맞으면 예쁜데 얘가 살짝 올라가면 좀 보기 싫거든요. 최대한 수평 맞춰가지고 고정. 근데 여기 조금 올라가도 합격을 할 수 있어요. 고정하신 다음에 얘를 구부릴 건데요. 여기서 좀 예쁘게 해볼게요. 여기 잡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 정도 하면은 예쁘거든요. 예, 이 부분 제가 그냥 해볼게요. 그 다음 새들 박는 위치 작업하시면 여기가 약간 뜰 수 있어요. 그러면은 새들 박는 데를 반대편으로 튀어나오게 하면 얘가 튀어나온 거를 새들로 억지로 누르면 여기가 딱 붙거든요. 여기서 구부린 다음에 끼시고 일단은 새들을 하나 고정할게요.
고정하시고, 보통 작업하시면 이 부분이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 안 예쁘기 때문에 자르기 전에 최대한 맞춰가지고 이 정도 느낌 나게. 예, 다음 이 플렉시블 전선관이요. 이 배관이 커넥터에 들어가는 게 이렇게 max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딱 이만큼 들어가거든요. 이만큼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 새들 받기 전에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위치 있죠? 위치를 예, 이 정도 위치를 커팅 해주시면 돼요. 새들 받고 꼽기는 힘들고요. 새들 받기 전에 얘를 이렇게 휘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최대한 밀착 시키신 다음에 새들로 오므리고 여기를 껴주세요. 예, 이렇게 하시면은 지금 요거 flexible이 하나 끝났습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잡고, 근데 요 고정하실 때 요 수직하고 수평만 맞춰서 고정해주세요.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잡고 모양 이렇게 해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새들 오므린 다음에 대략적 위치에다가 일단 새들 하나 꼽으세요. 꼽으신 다음에 피스로 새들을 먼저 고정해주세요. 모양을 먼저 잡지 마시고 새들을 먼저 고정해주세요. 예, 고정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얘를 밀거나 잡아 당겨서 모양을 맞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하시면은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선 넣기도 좀 잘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급격하게 꺾이는 것보다는 잡아 당겨서 완만하게 훨씬 더 좋은 거예요. 이 정도 느낌 나게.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일자 구간이 휘어진 것만 펴주세요. 펴주신 다음에 새들 오므리고 다시 껴서, 예, 그 다음에 이제 배관을 자를 건데 자르기 전에 모양을 한번 더 보고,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커터기 가지고 저희가 배관을 자를 건데 시험 요구사항이에요. 제어관의 커넥터가 5mm 올라타라고 되어 있거든요. 살짝 올라타야 돼요. 그러면은 5mm 올라타는 위치에 놓고 아까 배관이 들어올 수 있는 max 깊이가 이만큼이거든요. 그러면 매번 재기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드린 거 있죠. 여기 이 커터기 보면 옆에가 튀어나왔거든요. 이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해서 나무에 부착을 해서 옆으로 쭉 와서 커팅하면은 딱 맞아요. 여기 옆에 이렇게 해서 옆으로. 예, 다음에 여기서 이걸 껴서 5mm 올라타게. 오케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시험 때 길이 잘못 잘라가지고 꼈는데 얘가 이제 걸치지 못한다. 그러면은 잡아 당겨서라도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양은 괜찮아요. 근데 잡아 당겨도 안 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얘를 풀어서라도 이제 좀, 아니 진짜 뭔가 해서라도, 예, 여기 걸치게끔. 그리고 혹시나 그런 경우 없겠지만 이제 이거 왜 풀었냐고 하면은 풀려 있었다고 하시면 돼요. 원래 풀려 있었다고. 그 다음 한 가지 안내해 드릴 게, 지난번 1년 전 수강생분이 계셨었는데 이걸로 오늘 작업을 하시면은 이렇게 꼽았죠? 이렇게 안 빠져요. 얘를 빼기 위해서는요, 머리 부분 풀어가지고 분해되죠? 그러면은 이쪽은 안 빠지고 들어간 쪽은 밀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분해를 해주시는 건데, 이제 가실 때 여기 지금 밑에 부분 커넥터 박스에 조립돼 있잖아요. 이렇게요. 얘를 풀으신 다음에 이거를 그냥 두고 가시는 분 있어요. 얘를 이렇게 조립을 해주셔야지 얘가 한 세트로 쓸 수 있는데, 1년 전에 저희 수강생분 중에 여성분이었는데 정말 잘하셨거든요. 잘하셨는데 학원에서 이렇게 분해된 커넥터를 사용을 하셨나 봐요. 이거를. 그래서 시험장에 딱 가니까 시험장은 재료가 새 거 얘가 껴있잖아요. 근데 시험장 학원에서 이 분해된 걸 쓴 적이 있어가지고 이게 있으니까 이걸 뺐대요. 빼버리고 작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장의 감독관이 이걸 보고 검사 안 해주고 실격 처리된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혹시나 오늘 작업하고 분해하실 때는 꼭 조립을 해주시는 걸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새들 있죠? 새들 하실 때 저희 작업 중에 유일하게 이 구간이 정말 짧거든요. 짧기 때문에 이 구간에는 새들을 하나만 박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제외하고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여기도 하나 박았는데 하나 박아도 합격은 할 수 있지만 여기에 하나 더 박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고정하실 때는요, 이 꺾이는 부분 이런 데 박으시는 게 아니고 이 직선 구간에 겹쳐서 박아주시는 걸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작업. 그래서 시험장에 새들 박을지 막을지 고민되시면 무조건 고정하시는 걸로 부탁드릴게요. 네, 그럼 지금 제가 작업한 게요, 이 플렉시블 기역자도 했지만 U자는 이 작업이 두 번 연속으로 진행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예, 그 다음에 여기 CD관 일자 구간 한번 해볼게요. 일자 구간 얘가 휘어 있잖아요. 휘어 있으면은 마찬가지 이렇게 쓰면 안 예쁘고 요 휘어진 게 판 쪽으로 붙게 이러면 훨씬 예쁘거든요. 그래서 길이를 한번 자르신 다음에, 어떤 분은 이걸 커넥터를 끼고선요, 얘를 정확히 맞추고 하려고 하시는데 그럼 불편해요. 그냥 이 상태에서 여유 있게 새들로 요 배관을 고정한 다음에 커팅 하시는 게 훨씬 빨라요. 여기서 오므리신 다음에 에어컨 끄신 거예요? 아니 <laughs> 그게 아니고요. 추우면 끄셔야지. 이따가 저도 에어컨 끌 거예요, 저도. <laughs> 이따가 <laughs> 이렇게 해놓고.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놓고 새들을 오므린 다음에 여기 껴주시는 걸로. 여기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 구간이요, 직선이 되면 예쁘거든요. 얘가 약간 틀어져도 괜찮은데 정면에 가서 일자 되는 위치에다가 고정 놓고 고정해 주신 다음에 기억하실 게 단자대 끝에서 배관 끝에가 50mm거든요. 그러면은 50mm 정도 되는 위치를 저희 커팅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감독관이 여기서 50mm를 정확하게 재는 건 아닌데요. 여기서 대략 그 정도 느낌이 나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만약 했을 때 이 배관 끝에가 여기 너무 이렇게 되거나 너무 길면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가 40이든 50이든 60이든 상관없는데 너무 길어지면은 문제가 되고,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이 옆면을 딱 붙여가지고 커팅 해주시고 커넥터를 껴주시면 되는데, 이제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단자대 끝에는 커넥터 끼시면 안 돼요. 그럼 실격이에요. 저희 시험 때는요, 커넥터가 총 7개가 지급되거든요. 요거 7개, 7개. 근데 어떤 과제는 얘가 7개 들어가는 과제가 있고 6개 들어가는 과제가 있어요. 그래서 시험 때는요, 검은색이든 흰색이든 하나가 남을 거예요, 커넥터가. 그러면 남는 거 보고 어? 왜 남지? 꼽을 수도 있어요. 꼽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게 보안 재료라고 해서 이게 수량이 딱 맞게 그 시험장에 들어가면은 저희 열 몇 개 과제 중에서 유출을 할 수 있거든요. 딱 맞게 들어가면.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7개, 7개 들어가서 하나가 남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남는다고 끼시면 절대 안 돼요. 해주시면은 일자 구간이 끝났습니다. 예, 그럼 혹시 궁금하신 거 질문 받을게요. 궁금하신 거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해볼게요. PE 전선관.